당뇨에 걸리면 당뇨 합병증이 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한당뇨병학회에 따르면 당화혈 색소가 일 퍼센트만 감소하더라도 합병증으로 인한 위험이 현저히 낮아진다고 합니다. 당뇨 관리를 꾸준히 잘 해나가신다면 모두가 당뇨 합병증으로부터 안전하게 일상을 살아가실 수 있다는 것이죠. 당뇨와 싸우고 계신 분들께 깊은 응원을 전해드리기 위해 준비한 당화혈색소 낮추는 방법, 당뇨 관리에 있어서 평생 챙겨야 할 열 가지. 일부를 시청하지 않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먼저 시청하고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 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혈당 관리. 당뇨는 여러 이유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에 문제가 생겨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당뇨 관리에 있어서 혈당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혈당은 하루에도 식사, 운동, 스트레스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혈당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혈당을 스스로 체크하는 자가혈당 측정을 통해 혈당의 변화와 그 원인 등을 체크하면서 잘 관리해가야 합니다. 공복혈당 팔십에서 백이십, 식후혈당 백팔십, 취침 전 혈당 백에서 백사십, 삼 개월의 평균 혈당 수치를 나타내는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조절된다면 혈당을 잘 관리하고 계시는 거죠. 일곱 번째, 저혈당 관리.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을 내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시게 되는데 그러다가 혈당이 지나치게 내려갈 때도 생기게 됩니다. 이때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적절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큰 부상을 입거나 심지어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게 되죠. 항상 어딜 가시든 저혈당 응급식품인 사탕이나 포도당 캔디 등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저혈당 증세가 나타나시면 바로 섭취하셔서 혈당을 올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전 전이나 중요한 업무 전에는 미리 사탕이나 포도당 캔디를 하나 드시고 시작하시는 것도 안전한 방법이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혈압 관리. 당뇨 환자의 혈관은 높은 혈당으로 인해 손상을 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등 혈관계 질환이 생길 위험도 같이 커지게 되죠.
고혈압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려면 표준 체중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염분 섭취를 일일 오에서 십 그램으로 제한하는 저염식 식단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이 높은 식품을 멀리하시고 섬유소를 많이 드셔서 혈관 건강을 지켜가세요. 음주 직후에도 혈압이 상승한다는 사실. 금주 금연은 당뇨 혈압 관리의 필수 사항입니다. 아홉 번째, 식단 관리. 당뇨 환자들에게 균형 잡힌 영양소를 섭취하는 건강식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방이 적은 살코기 위주와 신선한 채소 위주의 저염식 식단을 추천드리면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알맞은 양을 규칙적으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급하게 하시게 되면 많은 음식을 한꺼번에 소화하는 과정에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음식을 한 숟가락당 십오 회 이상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 체중 관리. 비만은 현대인에게 있어서 모든 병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의 비만은 더욱 큰 위험 요소인데요. 비만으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커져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체중은 키와 연령, 성별을 감안한 표준 체중에서 십 퍼센트 내외의 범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위에서도 설명드린 건강한 식단 관리와 더불어서 운동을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운동은 혈당 조절을 도와주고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필수적으로 챙겨야 할 활동입니다. 운동은 식사를 마치고 한 시간 후에 하시는 게 좋은데요. 운동 시간은 각자의 체력이나 몸 상태에 따라 지혜롭게 조절하시면 되는데 대략 한 시간 정도가 적당한 운동 시간이죠. 운동 강도는 옆 사람과 이야기가 가능하고 등에 땀이 촉촉하게 벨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운동 주기는 주 삼에서 오 회를 추천드리고요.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과 혈당 조절 능력을 키워주는 근력 운동을 함께 균형 있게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건전남에서 일, 이 부에 걸쳐 전해드린 당뇨 관리에 있어서 평생 챙겨야 할 열 가지. 집안에 있는 화분 하나도 관심과 사랑을 주면 건강하게 더욱 푸르르게 잘 자라죠. 우리의 몸은 어떻겠어요? 우리가 관심을 주고 사랑하고 아껴주는 만큼 더욱 건강해질 겁니다. 건강을 전하는 남자 건전남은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